안녕하세요, 뺑뺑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여덟 가지의 세트 아이템의 부위별 드랍 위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순서대로 최대한 빠르게 핵심만 알려드리겠습니다. 고행자의 은총, 양치기의 늑대경보, 범접할 수 없는 협잡꾼, 샬바스의 전쟁 누더기, 주입된 이사타르, 바람다락의 완벽성, 비투의 충동, 포식하는 남작순입니다. 각각의 세트 아이템 소개 영상 앞부분에 캡처나 스크린샷을 찍어서 쉽게 보실 수 있도록 정리해서 올려드릴 테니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고행자의 은총, 벨트는 지옥 일 이상의 고뇌의 구덩이, 신발은 지옥 일 이상의 미친왕의 틈, 장갑은 지옥 이 이상의 메아리의 동굴, 목걸이는 지옥 이 이상의 나마리의 사원, 반지는 지옥 사 이상의 키쿠라스 여울과 파괴의 끝입니다. 양치기의 늑대경보, 벨트는 지옥 일 이상의 키쿠라스 여울, 신발은 지옥 일 이상의 나마리의 사원, 장갑은 지옥 이 이상의 파괴의 끝, 목걸이는 지옥 이 이상의 파이르의 무덤, 반지는 지옥 사 이상의 이친탑과 미친왕의 틈입니다. 범접할 수 없는 협잡꾼, 벨트는 지옥 일 이상의 미친왕의 틈, 신발은 지옥 일 이상의 이친탑, 장갑은 지옥 이 이상의 고뇌의 구덩이, 목걸이는 지옥 이 이상의 메아리의 동굴, 반지는 지옥 사 이상의 메아리의 사원과 키크라스 여울입니다. 샬바스의 전쟁 누더기, 벨트는 지옥 일 이상의 이친탑, 신발은 지옥 일 이상의 파이르의 무덤, 장갑은 지옥 이 이상의 미친왕의 틈, 목걸이는 지옥 이 이상의 고뇌의 구덩이, 반지는 지옥 사 이상의 메아리의 동굴과 나마리의 사원입니다. 주입된 이사타르, 벨트는 지옥 일 이상의 파이르의 무덤, 신발은 지옥 일 이상의 파괴의 끝, 장갑은 지옥 이 이상의 이친탑, 목걸이는 지옥 이 이상의 미친왕의 틈, 반지는 지옥 사 이상의 고뇌의 구덩이와 메아리의 동굴입니다.
바람 다락의 완벽성. 벨트는 지옥 일 이상의 파괴의 끝, 신발은 지옥 일 이상의 키크라스 여울, 장갑은 지옥 이 이상의 파이르의 무덤, 목걸이는 지옥 이 이상의 이친탑, 반지는 지옥 사 이상의 미친왕의 틈과 고뇌의 구덩이입니다. 비투의 충동. 벨트는 지옥 일 이상의 메아리의 동굴, 신발은 지옥 일 이상의 고뇌의 구덩이, 장갑은 지옥 이 이상의 나마리의 사원, 목걸이는 지옥 이 이상의 키크라스 여울, 반지는 지옥 사 이상의 파괴의 끝과 파이르의 무덤입니다. 포식하는 남작의 무리. 벨트는 지옥 일 이상의 메아리의 동굴, 신발은 지옥 일 이상의 고뇌의 구덩이, 장갑은 지옥 이 이상의 나마리의 사원, 목걸이는 지옥 이 이상의 키크라스 여울, 반지는 지옥 사 이상의 파괴의 끝과 파이르의 무덤입니다. 네, 오늘은 여덟 가지의 세트 아이템의 부위별 드랍 위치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이제는 원하시는 세트 아이템이 생기시면 여기저기 헤매지 마시고 해당 던전을 공략하여 빠르게 파밍해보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